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가 이번 사주랑 성만 불러줄 테니까 선생님이 신점 나오는 대로 얘기해 주세요.
네. 네.
1960년 4월 29일 권씨요.
왜, 뭐지? 뭐 이렇게 지저분해?
아, 그렇게 나. 첫 마디가 그거예요?
뱀들이요.
네.
막 엉켜붙어 있어요.
아, 이 사람한테?
네. 그러니까 이분의 몸인지 뭔지는 모르는데 이분이 그냥 나온 대로 얘기할게요.
네. 이게 나온다, 얘기해요.
뱀이 안 좋은 그 뱀 구렁이 같은 게 온몸에 이렇게 감겨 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안 좋은 것들이 이분한테 지금 꼈대요. 제가 느끼기에는.
아, 그러니까 부정 같은 게 지금 많이 좀.
부정이 너무 많이 껴서 이분이 뭔가 하려 해도 자꾸 꼬일 거래요.
아,
이거 있죠? 손뼉을 잘 마주쳐야 된다고.
네.
이분은요, 앞으로 잡아야 되실 분을 잘 잡아야 될 거예요.
아,
그러니까 이게 양 옆에 사람들이 이렇게 서로 이렇게 손을 맞받아 치고 있거든요.
네.
이걸 잘못 잡았을 때는 본인 정말 아까 제가 봤던 것처럼
와,
그렇게 될 수 있으니 좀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.
네. 이분이 누구냐면은 그 권성동 국회의원이라고. 그러니까 <laughs> 누군지 모르죠.
몰라. <laughs>
그러니까 그런 분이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그 국민의힘 그 윤핵관이라고 그 윤석열 대통령이랑 제일 그 친분이 있는 그런 걸 윤핵관이라고 하거든요. 그분 중에 한 명인데 이준석 씨가 지금 당대표에서 이제 징계를 먹고 내려갔는데 어떻게 보면 쫓겨난 거죠.
그쵸.
근데 이제 이준석 씨가 지금 우리 당은 저 윤핵관들이 문제라고, 그러니까 이분을 말하는 거죠. 이분하고 그 이분하고 몇 명들 되게 그렇게 비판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지금 밖에서.
분명히요.
네.
뭔가 하나 있대요. 그거 하나만 잘 찾아서 터트리면요. 분명히 살 길이 열리신대요.
이준석 씨요? <laughs> 아, 진짜요? 아,
근데 그 하나를 잘 받아쳐야 돼요. 되게 그 안에 되게 그 귀하고 귀한 그게 들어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본인이 깔 수 있을 만한. 근데 저는 이분 깨끗하다고는 안 나와요.
네. 권성동 씨요?
누군진 모르겠지만 깨끗하다고는 안 나와요. 깨끗하게 정치를 하고 있다라고는 안 나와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뭐 정치는 뭣도 모르지만 제가 볼 때, 제가 느낌에는 그냥 지금 이 시점에서 본인 여기서 잘못 터뜨려져 버리면 큰일 나니까 그거 조심하시라고, 뭐 막을 거 잘 막으라고 하세요.
네. 아, 예, 알겠습니다.
네.